안녕하세요, 놀꿈입니다. 이미지호스팅 관련해서 문의들이 좀 있으셔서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일단 예를 들어서 어, 얘네들이 이미지호스팅 이제 어, 이미지를 바꾸고 이미지 호스팅으로 하려고 하는 어, 만약에 W 코드다 하면 이 코드를 여기서 뭐 플레이오토나 이셀러스 양식으로 다운을 다시 받겠죠. 왜냐면 이미지 기존의 이미지 주소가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아이고. 그러면 얘네들 주소가 대표 이미지 주소 목록 이미지나 아니면 이미지 일 번에 있을 거잖아요. 그럼 이 주소를 이제 다운을 받죠. 먼저 먼저 이게 일 차 작업이죠. 일 차적으로 내가 이미지를 바꾸고자 하는 목록을 먼저 다운받아서 이걸로 이제 파일을 정리를 좀 해 놓으셔야 되겠죠. 이 파일을 이제 버리지 말고 이 파일을 그대로 정리를 해서 갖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아마 이미지 제가 드린 거 쓰시는 분들은 이걸 건데, 여기서 W 코드랑 이미지 원래 기존에 오너클랜에 입력되어 있었던 이미지 주소, 대표 이미지 주소를 넣어 놓으시고, 아이고, 이 회전 각도랑 확대는 쓰시는 분들 꼭 바꿔서 쓰세요. 동일하게 하시면 다 묶입니다. 자, 일단 이 파일은 놔둘게요. 샘플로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이 상황에서 음, 이게 맨 처음 이엑스 실행하면 조금 delay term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원본 이미지 폴더 생기고 수정 이미지 폴더 생기죠. 그래서 원본 이미지 일단은 먼저 다 다운을 받고 걔를 수정을 해서 수정 이미지 폴더에 이제 얘가 생성을 해준단 말이죠.
이렇게 다 작업이 끝나고 나면 작업이 완료됐다고 나오잖아요. 확인 누르고 지금 폴더에 보면 이제 얘가 다 수정이 된 애들이죠. 그러면 얘네를 이제 이미지 호스팅 서버에다 올리는 거잖아요. 이미지 호스팅 서버는 이제 나스를 구축하신 분들은 나스에다 올릴 것이고, 그렇지 않고 뭐 이에스엠에다 올리신다 그러면 이에스엠에다가 제가 그냥 샘플로 몇 개 안 되니까 한번 올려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폴더를 뭐 보통 만들죠. 폴더를 뭐 A라고 지정을 했다고 치고, 얘를 몇 개 안 되면 그냥 금방 올라가긴 해요. 근데 이제 얘가 한 번에 이에스엠 한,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한 번에 오백 개씩 뿐이 안 되고, 이거를 계속 여러 번 반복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이게 불편해서 그런 거고. 자, 이제 이러면 이제 새로운 이미지 주소를 따야 되잖아요. 이제 어, 이에스엠에다 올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새로운 주소를 받아야 되잖아요. 내가 수정하고 올린 이미지. 우측에서 에이치티엠엘 태그 복사해 보시면 얘 주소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아, 태그 복사? 주소 복사로 할까요? 어, 주소 복사해 보시면 이렇게 주소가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아까 얘 가지고 우리 했잖아요. 얘가 더블유 비 사 사 팔 육 씨씨 얘잖아요. 그러고 나서 얘를 또 일일이 이런 식으로 주소를 따느냐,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이 주소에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정원을, 여기는 이 부분은 아이디 부분이고요. 이거는 이에스엠 이미지 호스팅 주소예요. 이에스엠 주소. 이건 아이디 부분, 여기는 아이디, 제 거 아이디. 그 다음에 요게 폴더, 그 다음에 뒤에 파일 이름이 붙는 거거든요. 근데 자, 얘를 얘를 일일이 저걸 클릭 클릭 해갖고 또 주소 따고 주소 따고 하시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얘는 이미 A 폴더 안에 다 들어있는 애들은 A까지는, A 슬래시까지는 다 고정이잖아요. 고정값. 변하지 않는 불변이죠. 얘는 이 앞에 고정값은 그대로 있고 뒤에 얘만 붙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점 제이피지만 붙으면 되는 거라고요. 그죠? 그러면 일일이 주소를 넣으시는 게 아니라 and end 점 제이피지 하시면 얘에 대한 주소가 생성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를, 아이고, 이게 자, 이렇게 하면 얘에 대한 주소가 생성이 되는 거고 얘에 대한 주소가 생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A 폴더에 뭐 오백 개가 자꾸 B 폴더에다 이제 또 B 폴더를 만들어서 B 폴더에다가 오백 개를 또 넣었다. 그럼 그 오백 개 리스트, 오백 개 리스트는 여기에서 주소가 이 부분만 바뀌는 거죠. B로, B로 바뀌고 나머지 뒤에는 그냥 얘네들 그대로 따오면 돼요. 뒤에다. 이미지 호스팅 그 나스 서버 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이 주소는 고정값이에요. 이 앞에 여기 뭐 여기나 여기 정도까지는 거의 고정값이고, 여기가 거의 폴더가 중간에 위치하고 폴더 생성을 했으면 폴더가 위치하고 그 위 나머지 뒤에는 다 어차피 우리가 저, 수정해서 저장이 되는 형태 자체가 이 더블유 코드 점 제이피지로 저장이 되게끔 다 돼 있단 말이에요. 수정됐을 때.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고정적으로 이 값을 이 더블유 코드만 있으면 여기에서 주소는 다 그냥 엑셀로 한 번에 그냥 일괄적으로 다 생성이 가능한 거예요. 하나의 주소만 알면, 기본 주소만 알면. 이걸 응용해서 주소를 만드시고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